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물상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함께 새로운 보물을 찾아 떠나볼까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원숭이띠는 십이지 중 아홉 번째 띠로 영리함과 재치를 상징합니다. 원숭이는 창의력, 적응력, 그리고 장난스러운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원숭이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하는 능력을 가졌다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원숭이가 신성한 동물로 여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서는 원숭이가 신의 메신저로 여겨져 보호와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습니다. 서양에서는 원숭이가 호기심 많고 유머러스한 동물로 그려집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사람들에게 자유롭고 모험적인 영혼을 상징하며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럼 이제 원숭이띠의 매력적인 성격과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동양에서는 원숭이를 유머와 창의력의 상징으로 봅니다. 원숭이띠는 빠르고 민첩하며 똑똑한 동물로 여겨지고 그 성격도 이와 유사합니다. 원숭이띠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빠르게 해결책을 찾아내는 능력이 뛰어나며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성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며 주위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성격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또한 원숭이띠는 에너지가 넘치고 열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추구하며 자유로운 영혼으로 살아가는 경향이 강합니다. 또한 모험심이 많고 유머 감각도 뛰어나 주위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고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빠른 판단력과 적응력이 뛰어나 새로운 환경에도 빠르게 적응하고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기만의 방식을 고수하는 경향이 있어 규칙보다는 자유로운 사고를 중시합니다. 때로는 이러한 독립적인 성격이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고 비춰질 수도 있지만 그만큼 자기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향을 보입니다. 한편 원숭이띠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들이지만 때로는 충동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때때로 고집을 부릴 수 있지만 그만큼 결단력 있는 리더십을 발휘할 때가 많습니다. 종합적으로 원숭이띠 사람들은 재치와 적응력, 창의력, 그리고 열정을 갖춘 사람들로 새로운 도전과 변화에 강한 모습을 보이며 자기만의 길을 가는 독립적인 성격이 두드러집니다. 그들은 주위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존재로 인식됩니다. 자유로운 영혼이자 개성 넘치는 인물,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한 사람으로 그들의 독창적인 사고와 빠른 반응 속도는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특성을 나타냅니다. 원숭이띠는 정말 많은 장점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빠른 판단력과 뛰어난 적응력입니다. 원숭이띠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변화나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그 상황을 유리하게 활용할 방법을 빠르게 찾아냅니다. 이 능력 덕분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늘 빠르게 길을 찾고 상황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유머와 재치입니다. 원숭이띠 사람들은 대화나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주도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들의 유머 감각은 분위기를 밝게 만들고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쉽게 친해지게 만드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창의적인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원숭이띠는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는 데 능합니다. 특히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때 그들의 창의력과 독창성은 정말 빛을 발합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원숭이띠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멋지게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하지만 원숭이띠도 단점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단점은 충동적이고 산만한 성향입니다. 원숭이띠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일에 흥미를 느끼다 보니 한 가지에 오래 집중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아이디어나 계획을 동시에 떠올리다 보면 때로는 계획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충분한 고민 없이 빠르게 결정을 내리는 경향입니다. 때로는 너무 빠른 선택을 하다 보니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황하거나 후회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장난이 지나쳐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원숭이띠는 유머러스한 성격 덕분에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능력이 있지만 때때로 가벼운 농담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농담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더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는 성장과 도전의 기회가 가득한 해로 여러 측면에서 활력 넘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직장, 사업, 대인관계 등에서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원숭이띠에게 성공을 위한 중요한 기회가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한국에서는 직장이나 사업에서 큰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으며, 중국에서도 원숭이띠가 물질적 성취와 개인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시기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원숭이띠는 내면적인 발전과 자기 개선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며 자신이 이루어온 일들에 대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새로운 프로젝트나 도전적인 일에 뛰어들기에 적합한 시기로 그동안 준비해온 일들을 하나씩 실현할 수 있는 해입니다. 이 시기에 원숭이띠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과 함께 그들이 제공하는 도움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고 신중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는 때때로 빠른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큰 선택이나 중요한 결정은 철저히 준비된 후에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본에서는 과도한 스트레스나 무리한 계획을 피하라고 경고하며 중국에서도 지나친 자만을 경계하고 자신의 재능을 남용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원숭이띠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많이 형성될 시기로 그중 일부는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지위가 향상되거나 비즈니스 네트워크가 확장되는 기회가 많아 다양한 사람들과의 연결을 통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는 자신을 발전시키는 자기 개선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일본에서 강조하는 내면의 성장과 중국에서 말하는 창의적인 도전은 원숭이띠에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온다면 과감히 도전하되 그 과정에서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능력을 키우는 노력을 함께 해야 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의 금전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는 금전적으로 변동성이 클 수 있는 해입니다.
기회와 도전이 가득한 한 해이지만 그만큼 재정관리에 신중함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예상치 못한 수입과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직장이나 사업에서 예기치 않은 보너스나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회가 다가올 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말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비상금이 필요할 수 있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급한 지출에 대비할 수 있도록 저축과 재정 계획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투자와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때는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원숭이띠는 빠른 판단력과 창의성으로 새로운 투자 아이디어를 떠올리기도 하지만 전문가와 상담하거나 충분한 조사를 거친 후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재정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장기적인 안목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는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금전적 기회를 제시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회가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라면 신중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워 꾸준히 이루어 나가는 것이 더욱 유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도한 소비와 계획되지 않은 지출이 금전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유머 감각과 기분에 따라 소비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은 소비를 자제하고 절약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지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예산 계획을 세우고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는 금전적으로 기회와 도전이 공존하는 해입니다. 신중하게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되 새로운 기회가 올 때는 빠르게 활용할 수 있는 유연함도 필요합니다. 지출을 관리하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이번 해의 금전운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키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는 건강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는 건강운에 있어 변화와 균형을 맞추는 해가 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챙기는 시기로 주기적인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해입니다. 첫 번째로 원숭이띠는 올 한 해 건강에 큰 문제는 없겠지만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항상 바쁘게 움직이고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추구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소화불량, 불면증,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과 명상, 취미 활동을 통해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이 몸과 마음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두 번째로 원숭이띠는 지나친 활동적 성향 때문에 체력을 과도하게 소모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정과 활동적인 성격 덕분에 체력적으로 소모되는 일이 많을 수 있는데요. 이럴 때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영양가 있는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고 과도한 카페인 섭취를 줄이며 꾸준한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미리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어떠한 이상 징후가 있으면 빨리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등의 만성 질환에 대한 예방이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미리 예방하는 건강관리가 중요한 시기이므로 몸의 작은 변화라도 느껴지면 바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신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원숭이띠는 뛰어난 적응력과 창의력을 자랑하지만 마음의 불안이나 스트레스가 심리적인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긍정적인 사고와 감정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여행 등으로 마음의 여유를 찾는 시간이 필요하며 이로 인해 정신적인 건강도 함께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의 애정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특히 연애나 결혼을 고려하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결정을 내릴 기회가 많은 해로 원숭이띠는 자신이 원하는 사랑을 찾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혼자였던 원숭이띠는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만남이나 중요한 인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원숭이띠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는 것이 사랑의 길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유머와 매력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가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때로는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데 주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주저함을 버리고 직접적인 표현과 솔직한 대화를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과의 정직한 대화가 관계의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는 상대방과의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한 해입니다.
원숭이띠는 호기심이 많고 가끔 변덕스러운 성향을 보이기도 하지만 진지한 관계를 원한다면 신뢰를 쌓는 것이 필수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대한 배려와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이면서 점차 깊은 관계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성숙한 사랑을 찾고자 하는 원숭이띠는 불필요한 오해를 피하고 명확한 대화를 통해 신뢰를 다져가야 합니다. 세 번째로 커플이거나 결혼을 고려하는 원숭이띠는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취미와 관심사를 공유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서로의 관계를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또한 미래를 계획하는 대화가 이루어지는 시기로 결혼을 고려하는 원숭이띠는 상대방과 서로의 목표와 비전을 공유하며 결혼 후의 생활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싱글인 원숭이띠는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많을 것입니다. 이성적인 매력을 발산하는 시기로 친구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소개팅이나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급하게 관계를 정의하거나 결정을 내리지 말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천천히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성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시간을 두고 상대방을 알아가는 과정을 소중히 여기세요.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상대방과의 신뢰를 쌓으며 새로운 만남과 발전을 경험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연애를 원하는 원숭이띠는 긍정적이고 성숙한 태도로 사랑을 찾고 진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와 잘 맞는 띠, 잘 맞지 않는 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잘 맞는 띠로는 호랑이띠, 용띠, 닭띠가 있습니다. 원숭이띠와 호랑이띠는 매우 활기차고 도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서로 잘 맞습니다. 두 띠 모두 자기 주장이 강하고 독립적인 성향이지만 이들 간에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자연스럽게 협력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도전적인 성격과 적극적인 에너지로 서로 자극을 주고받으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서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관계로 프로젝트나 일에서 큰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용띠와 원숭이띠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용띠는 리더십과 강한 추진력이 특징인 반면 원숭이띠는 기발한 아이디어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 두 띠는 서로에게 필요한 자질을 보완하며 협력할 수 있으며 서로의 강점을 잘 활용하면 매우 강력한 팀워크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용띠의 모험심과 창의성을 존중하며 자유로운 사고와 적응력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닭띠와 원숭이띠는 성격이 다소 다를 수 있지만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 좋은 관계를 만듭니다. 닭띠는 꼼꼼하고 조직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원숭이띠는 창의적이고 융통성 있는 성격을 지니고 있어 두 띠는 서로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적인 실행을 통해 서로 잘 어울리며 두 띠는 서로를 존중하고 함께 발전할 수 있습니다. 안 맞는 띠로는 뱀띠와 개띠가 있습니다. 원숭이띠와 뱀띠는 서로의 성향이 너무 달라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뱀띠는 신중하고 신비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원숭이띠는 빠르고 즉흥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어 상호작용에서 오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뱀띠는 원숭이띠의 변덕스러움을 불안정하게 느낄 수 있으며 원숭이띠는 뱀띠의 고집과 은밀한 태도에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개띠와 원숭이띠는 서로 성격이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띠는 충직하고 신뢰를 중요시하는 성격인데 반해 원숭이띠는 유머와 기발한 사고로 때때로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개띠는 원숭이띠의 경솔한 행동이나 불안정한 태도에 대해 불만을 가질 수 있고 원숭이띠는 개띠의 과도한 진지함을 답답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원숭이띠에게 행운을 부를 색상과 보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에게 어떤 색상과 보석이 행운을 가져다 줄지 알아보겠습니다. 원숭이띠에게 행운을 부를 색상은 파란색과 하얀색입니다. 파란색은 평화롭고 안정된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며 원숭이띠의 빠른 사고와 적응력을 더욱 효과적으로 발휘하게 돕습니다. 또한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얀색은 순수함과 깨끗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원숭이띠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오는 색상입니다. 특히 새로운 시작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하얀색을 가까이 하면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숭이띠에게는 자수정과 청금석이 행운을 부를 보석으로 추천됩니다. 자수정은 정신적 안정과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보석으로 원숭이띠가 겪을 수 있는 스트레스나 혼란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자수정은 창의성과 직관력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어 원숭이띠의 문제 해결 능력을 더욱 높여줄 수 있습니다. 청금석은 지혜와 명확한 사고를 촉진하는 보석으로 원숭이띠의 결단력과 창의적 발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청금석을 착용하면 행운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 특히 중요한 일이나 새로운 도전에 앞서 청금석을 가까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원숭이띠의 운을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행운을 부르는 방법은 정신적인 균형 유지, 적극적인 행동, 그리고 정리입니다. 원숭이띠는 재치 있고 활발한 성격이지만 때로는 과도한 충동이나 분주함이 원숭이띠의 운을 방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명상이나 심호흡 등을 통해 안정된 정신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원숭이띠가 활발하고 다이나믹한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적극적인 태도가 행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특히 모험적이고 창의적인 도전이 원숭이띠에게 큰 이점을 가져다 주므로 새로운 프로젝트나 활동에 도전하는 것이 좋은 해석이 됩니다. 또한 집안 정리와 청소가 중요한 행운의 방법으로 꼽히며 불필요한 물건을 제거하고 청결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운을 상승시킨다고 합니다. 원숭이띠에게 행운을 가져오는 특별한 날은 화요일입니다. 자기 표현과 결단력이 강해지는 날이라 새로운 결정을 내리거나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에 이상적입니다. 매일매일이 다르게 운세가 변할 수 있지만 화요일은 특히 적극적인 활동을 시도하기 좋습니다. 행운의 시간으로는 오전 십일 시부터 일 시까지입니다. 이때 원숭이띠가 자신감을 얻고 창의성이 폭발하는 시간대입니다. 점심 직전 시간이 사람들의 집중력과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으로 보고 원숭이띠에게도 이 시간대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시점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여러분의 재치와 창의력이 빛을 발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내는 능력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에너지와 유머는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그 힘으로 한 해 동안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의 길을 확신을 가지고 걸어가세요. 모든 도전이 여러분을 더 강하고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원숭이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이 여러분의 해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닭띠에 대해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보물상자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더 많은 보물이 가득하길 바라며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물상자였습니다.